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종들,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 앞에 나오며 마음을 담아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 이 예물을 기쁘게 받으시고 이제 세상에 혼란한 이 세상에 아버지의 종들로서, 아버지의 자녀들로서 세상을 밝히고 썩어가는 이 세상을 지탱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분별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어려운 땅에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일에 주의 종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물질이 쓰이는 곳마다 아버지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아버지의 영광이 드러나고 아버지의 뜻이 전해지는 능력이 예물되게 하여 주시옵고, 드린 손길마다 주님 복의 복을 다하시어 육신의 복과 영적인 복 함께 주시어서 마음껏 드리고 마음껏 쓰임받는 능력의 손길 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께 뜻을 깊이 알아 아버지 뜻을 온전히 전하는 능력의 발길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 우리 죄를 십자가에서 대신 사하시고 우리를 아버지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극진하신 사랑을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이것을 깨닫게 하시며 믿게 하시며 교통하여 주시니 이 자리에 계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종들 머리 위에 그 모든 사역 위에 또한 이제는 혼란한 이 땅에 아버지의 뜻을 세우고자 올바른 말씀에 기초를 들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참된 종들 모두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